단기 4317주년 개천절, 강화도 마니산에서는 홍익인간의 이념으로 나라를 건국하신 단군 왕검의 높은 뜻을 기리는 제천 행사가 거행되었습니다. 정부는 개천절을 단일 민족의 의과 긍지를 되살리고 국민화합의 구심점을 만드는 계기로 삼는다는 취지 아래 금년부터 경축식 외에 관련 행사를 다채롭게 열기로 했습니다. 서울 세종문화회관에서 열린 경축식에서 전두환 대통령은 경축사를 통해 뜻깊은 개천절을 맞아 6천만 겨레의 근원이 하나임을 새기고 우리 선조의 개국 이념을 오늘에 구현하는데 한 핏줄로 뭉쳐 전진할 결의를 굳게 다짐하자고 말하고, 선진과 통일조국의 구현 과제는 개국 이념을 오늘에 꽃피우는 길이라고 강조하면서
우리가 안팎의 여러 도전을 슬기롭게 헤치고 우리 모두의 포부를 실현하는 과제에 겨레 온 힘을 모으는 요체는 오늘 이 개천절이 일러주는 바와 같이 우리 민족 모두가 한 뿌리로서 융화 단결하는 데 있다고 본인은 굳게 믿고 있습니다. 같은 핏줄과 같은 이념 아래서 같은 운명의 배를 타고 있는 우리끼리 단합하는 것은 창의와 저력의 민족 품성을 결집시켜 민족 역량을 극대화하는 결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더욱이 최근 남북 이산가족의 상봉은 우리에게 민족을 부정하고 민족애를 가로막는 것은 그 어떤 명분으로도 불가능하다는 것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같은 민족, 같은 인간으로서 마음을 열고 힘을 합치는 것은 물방울이 모여 대하를 이루듯이 가까운 이웃에서부터 사회와 세계 관계로까지 홍익 인간의 개국 이념을 넓게 전파하는 길이기도 한 것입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경축식에 이어 열린 개천절 경축 국악공연을 관람하고 공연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